천안 팔 경 중 제삼 경 천안 삼거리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천안 삼거리공원 재개발 사업으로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바닥 분수와 버스킹 장소 등 자연과 문화가 공존하는 도심공원으로 새롭게 태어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워지는 천안 삼거리공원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신야간경제 발전전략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회가 성과공유회 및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제이 기 청년정책 네트워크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이천이십삼 년 읍면동 현장 방문을 시작했습니다. 천안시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난주 화려한 조명과 함께 야간 경관 명소로 거듭날 우리 시의 소식 전해드렸죠. 천안시가 야간 경제 활성화 전략을 위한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삼십 일 야간 관광 트렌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천안시 신야간경제 발전전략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선 천안시만의 특화된 신야간경제구역 지정, 차별화된 정책개발 등의 필요성이 강조됐습니다. 시는 지난해 시월부터 신야간경제 발전전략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도심 곳곳에 경관 조명을 설치하는 등 도시 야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신야간경제 관광은 야근이나 과다한 음주 문화 등 부정적 이미지의 야간 관광 산업을 탈피하고 생활문화 프레임을 바꿔 고용과 문화, 여성들의 안전이 보장되는 새로운 경제효과 창출 산업입니다. 최근 이상기후와 변덕스러운 날씨로 기후위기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천안시가 온실가스 감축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삼십일 일 중장기 온실가스 감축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천안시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착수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엔 외부 전문가와 탄소중립 관련 열한 개 부서 등이 참석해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을 목표로 천안 지역 특성과 여건을 반영한 기후변화 대응법과 세부 시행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천안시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에 따라 십 년을 계획 기간으로 오 년마다 수립을 이행해야 하는 법정 계획입니다.
올해 첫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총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개최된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총회에선 박상돈 시장과 주민참여예산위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운영 성과를 공유하고 제육 기 위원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주민참여 예산제에 관한 특강을 진행해 이천이십삼 년 성공적인 운영을 위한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위원회는 사업 구체화를 통해 시민 제안 사업에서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예산 반영을 위해 노력하며 천안시 재정 운영의 내실을 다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편 시는 지난해 위원회와 각 읍면동 주민참여 예산 지역회의를 거쳐 구십팔 개 사업 백사십오억 천팔백만 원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지역 청년들이 정책 의제를 찾아내고 제안하는 청년 대표 소통기구입니다. 청년정책 네트워크 위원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 제이 기 청년정책 네트워크 위촉식에선 제이 기 청정넷 위원회 위촉장을 수여하고 천안시 청년정책의 지난 성과와 이천이십삼 년 비전을 담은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이어 청정넷을 대표할 임원을 선출하고 청년들의 자유로운 소통 시간을 마지막으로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새로 위촉된 청년정책 네트워크는 참여 소통, 교육, 일자리, 문화, 여가, 주거, 복지 네 개 분과로 구성돼 여러 분야에서 활동할 예정입니다. 민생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는 것, 시정 발전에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박상돈 천안시장이 관내 서른한 개 읍면동을 방문해 시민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해 박상돈 천안시장이 지난 일 일 풍세면을 시작으로 읍면동 현장 방문을 실시합니다. 같은 날 천안시 종합사회복지관을 찾은 박 시장은 지역 주민들에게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또한 고독 예방을 위한 사회적 고립가구 지원을 약속하는 등 현장의 여론을 수렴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천안시가 국민권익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이십이 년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이천이 년 국민권익위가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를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매년 국민권익위원회는 전국 오백일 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청렴 수준과 부패 요인 등 공공기관 종합 청렴도를 측정해 평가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이천이십일 년도 종합청렴도 삼 등급을 받은 후 민원인에게 청렴 모니터링을 실시해 취약 분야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전 직원 청렴 교육을 실시하는 등 청렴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최근 난방비가 크게 오르며 걱정이 많으시죠? 천안시가 시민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천안형 재정지원 정책을 시행합니다. 기존 삼십만 원이던 천안사랑카드 십 퍼센트 캐시백 지급 한도를 이월 한 달간 팔십만 원으로 상향했는데요. 이번 정책은 서민 생계비 부담을 완화하고 소상공인의 매출은 증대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